네. DARE 브랜드는 이천십삼 년에 처음 생긴 브랜드인데, 그 전에 이제 대만의 본사가 있고 이제 중국의 공장이 있어요. 근데 중국의 공장에서 유럽의 사이클링 브랜드, 이제 유럽의 대표적인 자전거 브랜드들과 음, 몰드도 같이 개발하고 그 브랜드들의 제품을 이제 생산해주는 역할을 해오고 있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새로운 DARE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되었고요. 있는데, 플레이크 아머는 영국의 그 시그마텍스라는 카본 파이버 소재에서 나오는 원단 중 하나예요. 이 소재의 특성이 이제 충격을 좀 흡수를 하고 감쇄시키는 기술이 들어있어서 그 소재를 그 C튜브 정션 쪽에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이데어 서비스는 데어의 주된 특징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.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데어에서 선정한 열여섯 가지 색깔 내에서 무광과 유광, 밝은 로고, 어두운 로고를 조합해서 한 육십사 가지 정도로 이제 소비자가 원하는 형태, 원하는 색감과 원하는 마감과 원하는 로고의 밝기로 이제 선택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
지인이 알려줘서 ambassador 신청하게 되면서 찾아봤는데 이제 뭐 대만, 노르웨이에서 이제 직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잘 모르는데 타게 되면서 조금 더 <laughs> 자전거 알아가고 싶습니다. 네, 엠알 원에스를 타게 됐는데요. 우선은 색상이 너무 예뻐서 기대가 되고, 그리고 제가 원래 에어로 프레임을 타고 있었는데 이제 올라운더 모델이니까 조금 더 가볍게 uphill을 쉽게 올라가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
솔직히 한국에서 이제 어, DARE bike를 이제 런칭한다고 해서 그때 알게 된 거지, 저희가 이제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뭐 어떤 프로사이클링 그쪽 세계에서는 솔직히 볼 수 없던 브랜드였어요. 예.
제가 타게 될 자전거는 DARE 여러 모델 중에서 엠알원이라는 올라운드 프레임이고요. 제가 뭐 DARE뿐만 아니라 모든 어, 프레임에서 느끼고 싶어하는 어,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약간 꿈 같은 얘기는 뭐냐면 가벼우면서 평지도 유지가 잘 되고 경쾌하면서 묵직하고 모든 것들이 다 만족하는 그런 프-, 어, 프레임을 원하죠. 그리고 이제 그런 성능적인 이제 것 이외에 어, 내가 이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아, DARE를 타는 사람들은 다 멋진 사람들, DARE 본사나 DARE 코리아에서 어, 우리가 타는 모습을 멋지게 찍어주길 원하고 멋진 문화를 만들어주길 원하고 저희도 열심히 하겠지만 아, 모두가 다 같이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
Yes, I will explain when I see you again.